컴활2급실기 계산작업 상세 설명 함수 날짜와 데이터베이스 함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컴활2급실기의 날짜 함수는 어, 보이시는 목록만큼 출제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 함수도 이렇게 여섯 가지 형태로 출제되어진 출제 기준에 나와 있는 함수 목록들입니다. 물론 날짜 함수 혹은 데이터베이스 함수 둘 다 한 개는 한 개 이상은 시험에 출제되어지고, 물론 이 중에서도 출제 빈도가 높은 함수들이 물론 있습니다. 그런데 앞에 우리가 하셨던 텍스트 함수처럼 우리 날짜와 데이터베이스 함수 자체는 함수 자체의 난이도는 조금 낮은 편입니다. 정확하게 어떤 함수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는 함수 자체의 난이도는 조금 낮게 출제가 되어지기 때문에 혼자서 쓰이기보다는 다른 함수와 중첩해서 쓰이는 형태대로 나타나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출제, 출제 양상도 그렇고. 그 다음에 우리가 날짜 함수는 시험을 떠나서 날짜와 시간 함수는 중요한 함수에 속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앞에서도 기본 설명에서 드렸듯이 컴퓨터상에서 날짜와 시간을 관리하는 게 우리가 아는 날짜 형태로 관리하고 있지 않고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을 일로 시작하는 어떤 숫자 형태로 관리가 되고 있고, 또 특히나 시간 같은 경우에는 이십사 시각을 일로 관리하는 소수점 형태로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확인할 때는 반드시 날짜 형태, 숫자 형태를 바꿔서 봐야 하고, 그 다음에 계산을 할 때 또한 날짜는 날짜답게 생각해서 연월일을 뽑아내어야 하고, 그 다음에 시분초도 뽑아내어야 돼서 이런 함수를 모르면 정확한 날짜와 정확한 시간을 뽑아내서 관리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함수에 속하는 게 날짜와 시간 함수입니다. 그래서 시험을 떠나서도 알고 계셔야 업무하실 때 충분히 활용 가능한 함수다 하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today와 now 함수는 지금 현재 시스템상의 날짜와 시간을 알려준다. today는 날짜만, now 함수는 날짜와 시각까지 표시를 해줍니다. 현재 액션이 취해지는 그 시각까지 구해진다. 특, 특이한 점은 이 두 함수는 괄호 안에 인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괄호는 열고 닫아주셔야 된다. 왜? 이게 함수의 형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번 괄호 안에 인수가 없는 함수도 한번 적어 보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year, month, day는 묶어서 공부를 하시는데 어떤 특정한 날짜가 있을 때 거기서 연, 월, 일을 뽑아내주는 함수. hour, minute, second는 시간이 있을 때 시분초를 뽑아내주는 함수다. 해서 이 부분이 가장 많이 출제되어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데이트와 타임은 구별하셔야 되는 게 우리가 날짜답게 시간답게 관리하고 있다면 상관이 없는데 반대로 날짜답게 시간답게 관리하고 있지 않은 데이터를 날짜와 시간으로 만들어주는 함수가 데이트와 타임입니다. 그래서 보통 데이트 형태가 시험에 많이 나오기는 하지만 데이트와 타임은 날짜답게 시간답게 관리되고 있지 않은 데이터를 날짜와 시간 형태로 바꿔주는 함수다 기억을 하십니다. 그 다음 데이즈 함수는 이번 추가된 함수인데 두 날짜 사이에 일수를 반환한다. 우리 사실 두 날짜 사이의 일수는 최근 날짜 빼기 이전 날짜 해서 일수를 구하는 형태를 많이 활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데이즈라고 해서 끝 날짜에서 시작 날짜를 적어주시면 그 사이 날짜 수를 계산해주는 함수가 추가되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edate와 eomonth 같은 경우에는 어떤 기준되는 날짜에서 몇 개월이 지난 날짜 혹은 몇 개월이 지난 날짜를 포함하고 있는 그 달의 맨 마지막 날, 마지막 날을 구해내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업무적으로 많이 활용할 수 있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weekday라는 함수, 출제빈도 아주 높, 높은 함수입니다. 앞에 기본 설명에서도 드렸듯이 우리가 날짜를 날짜답게 관리를 하면 그 날짜 안에는 정보 중에 요일도 정보가 들어있다. 그래서 어, 서식에서도 요일을 표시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데이터에서 요일만 뽑아내서 관리를 할 수 있다. 그 뽑아내는 함수가 weekday라는 함수다 라는 걸 기억을 하십니다. 그 다음 workday라는 함수는 뭐 업무적으로는 많이 쓰이지 않지만 어떤 특정 일자부터 지정된 작업 일수까지 해당 날짜를 변환한다. 그래서 내가 유월 일 일 시작해서 십 일 동안 일을 해야 하는데 그 중간에 휴일이 며칠 며칠 있다. 그러면 십 일 동안 일을 작업 일자 십 일 이후의 날짜는 며칠이 되겠느냐, 이런 걸 뽑아내는 함수인데 일단 이런 함수가 있다 정도만 기억을 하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우리가 D만 제외하면 다 아는 함수입니다. average, count, max, min, sum 보시면 아시다시피 우리가 앞에서 기본 함수에서 배웠던 초기본 함수에 속하는 함수들입니다. 근데 이 함수 앞에 D가 붙어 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 함수로 분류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 함수의 아주 중요한 점은 함수 이름이 어떻든 간에 인수는 항상 동일한 형식으로 적힌다라는 겁니다. 첫 번째 인수는 전체 데이터 범위, 두 번째 인수는 결과의 열번호 항목 이름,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건 범위. 해서 어떤 데이터베이스 함수가 나와도 인수는 동일하게, 인수는 동일하게. 그래서 항상 하나는 출제되어지지만 난이도도 낮고 사용법만 정확하게 이해하신다면 반드시 맞춰야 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서 우리 예제를 푸시면서 한 번 더 해보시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오른쪽에 함수 목록이 나와 있고 우리 하나씩 해보시겠습니다. 씨이라는 셀에는 오늘의 날짜를 뽑아내는 함수 today라는 함수 적어보시겠습니다. 자, 등호는 하셔서 today 더블 클릭, 수식 입력줄에 fx 함수 삽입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함수는 인수가 필요 없습니다 라고 나오면서 괄호가 닫혔습니다. 확인 누르시면 지금 오늘 날짜가 출력이 되어진다. 그 다음에 이 함수를 그대로 저장을 했다가 내일 이 파일을 열게 되면 날짜가 내일 날짜가 뜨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 아침에 작업하고 오늘 날짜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어떤 서류에는 어, 내가 날짜를 일일이 입력하기보다는 today 함수를 가지고 작업하시는 게 아주 정확하고 유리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 현재 시간 한번 뽑아내 보시겠습니다. 현재 시간, 현재 시간 함수는 오른쪽에 now 함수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fx 함수 삽입 들어가셔서 보시면 이 아이도 인수가 필요 없다 확인. 그래서 근데 시간만 뽑아내 주는 게 아니라 그 순간에 날짜까지 뽑아내 준다라는 부분입니다. 시간과 날짜까지 다. 그래서 우리가 컴활 시험 치실 때는 함수를 혹 뭐 today, now를 하나씩 주기도 하지만 두 개를 다 적어 놓고 어, 정확한 걸 뽑아서 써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을 때 혹시 시간에 관련되는 함수가 뒤에 따라온다면 now 함수를 써야 한다라는 부분, 뭐 날짜만 따라온다면 두 함수를 다 쓰셔도 상관없지만 시간이 따라온다면 반드시 now 함수를 선택해서 써야 한다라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year, month, day 함수는 오른쪽에 우리 씨이의 날짜를 하나 구해 놓으셨습니다. 여기서 연, 월, 일만 뽑아내서 뭔가를 계산해야 될 수가 있다. 그랬을 때 사용하신 함수, 연도를 뽑아내는 함수는 year, 동원은 하셔서 year 더블 클릭 하셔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셔서 날짜 하나 선택해 주세요. 씨이 하시면 이렇게, 자, 이 부분을 잘 보시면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컴퓨터 안에서는 천구백 년 일월 일일을 일로 시작하는 어, 오늘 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육일까지의 날의 수 사만 사천이백이십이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올해 몇 년, 어, 연도가 어떻게 되니? 라고 했을 때는 반드시 year라는 함수를 이용해서 뽑아내어줘야 이천이십일이라는 게 뽑아져 나오지 그냥 계산식으로는 뽑아낼 방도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함수가 아주 중요하다 하겠습니다. 확인. 자, 월도 마찬가지. 월, month, month 함수 더블 클릭해서 X 함수 삽입해서 날짜 하나 찍어주시면 이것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확인. day도 마찬가지 day.
삽입 날짜 하나 찍어서 이렇게 관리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같은 개념으로 시분초도 마찬가지입니다. hour, minute, second. 자, 시분초는 우리 시간은 씨사에 구해 놓으셨으니까 씨사를 참조하시겠습니다. 등호는 hour, 그래서 C. 자, 보시면 사만 사천이백이십이 점 오공오육팔 해서 소수점으로 나타나는 게 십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십사 시각을 일로 계산하기 때문에 지금 열두 시 팔 분인 경우에는 영 점 오 정도로 이렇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수, 소, 소수점으로 되어 있는 걸 우리가 열두 시라고 판단하려면 반드시 이 함수가 필요하다. hour라는 함수를 가지고 작업을 하셔야 된다. 확인. 분, 미닛, 수도 마찬가지. 똑같이 이렇게 초, 건, 수도. 그래서 함수만 보셔도 잘 아실 거고, 자, 우리가 시험에 나오면 세컨 뭐 이렇게 적어 보시면 이렇게 초를 나타낸다 이런 말들이 나오기 때문에 뭐 이 함수 중에 선택해서 쓰세요 하면 선택 가능하다. 가능하고 인수가 간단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날짜나 시간이 들어있는 셀만 참조할 수 있게끔만 해주면 이 함수는 크게 어려움이 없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이제 날짜 만들기, 시간 만들기는 우리가 이렇게 날짜와 시간 형태로 존재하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 이렇게 띄엄띄엄 띄엄 존재하고 있다. 이랬을 때 내가 날짜처럼 만들어내야 된다 라고 하면 이걸 가지고 데이트와 타임 함수를 가지고 만드시겠다. 반대로 만들어 보시겠다. 뜯어놓은 함, 어, 데이터를 가지고 날짜를 만들어 보시겠습니다. 등호는 하셔서 데이트 더블 클릭 함수 삽입 가셔서 얘는 똑같습니다. 연도 며칠이냐 우리 이 이에 구해 놓으셨습니다. month는 지 이에 데이는 아이 삼에 구해 놓으, 아이 이에 구해 놓으셨습니다. 확인하면 이렇게 날짜 형태로 관리되어진다. 자, 시분초도 마찬가지 타임, 타임 해서 백스 함수 삽입 들어가셔서 시간은 이 사에 지 사에 분초 하셔서 아이 사에 구해줬다. 그래서 확인하시면 이렇게 보여요. 라는 부분입니다. 함수가 어렵지 않기 때문에 결과만 정확하게 예상하실 수 있으면 되겠습니다. 우리 작업 일수, 우리가 시작일은 이월 일일, 종료일은 이월 십이일이라 가정을 했을 때 며칠 작업, 며칠이 지났느냐라는 일수를 구해주는 함수, 우리 데이즈라는 함수 한번 써보시겠습니다. 이거는 데이즈 그래서 함수 삽입 들어가셔서 이거는 끝날짜 먼저 스타트 날짜. 끝날짜는 이, 씨 십에 이월 십이일, 스타트 날짜는 이월 씨구에 이월 일일 해서 하시면 십일 일이다. 이렇게.
십일 일 진행이 되었다. 그 다음에 검사일을 이렇게 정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종료를 했는데 검사를 하는 날짜는 종료 한 달 뒤 검사일이다. 자, 종료가 이월 십이일입니다. 그러면 한 달 뒤면 삼월 십이일이 되어지겠다. 그죠? 그 검사일을 찾아서 해보시겠습니다. 이때 사용하시는 게 EDATE. Date 등호는 하셔서 EDATE 들어가셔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시겠습니다. 인수 두 개입니다. 이 아이는 날짜 우리 종료일 하나 해주시겠습니다. 종료일에서 몇 달 지났느냐. 자, 한 달 지났다. 일. 그럼 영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을 받 영을 한번 해볼게요. 확인하면 그 달의 끝이 나타나시겠습니다. 자, 근데 사사이삼구 이거는 뭐다? 그렇죠. 날짜 형태로 표시되어진 게 아니라 날수로 표시되어졌습니다. 그러면 표시 형식으로 가셔서 일반으로 관리하시면 안 되고 이 아이는 어떻게 날짜 형태로 표시해 주세요. 바꿔줘야 이렇게 날짜 형태대로 보여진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나타나지게 되겠다 라는 부분. 영. 영. 그 다음 나타나는 게 마이너스 일 하시게 되면 한 달 전 이렇게 나타나진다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 한 달 후라고 했으니까 일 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같은 개념으로 검사일이 있는 달의 마지막 날, 말 그대로 이 날, 이 달의 마지막 날이 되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 달 마지막 날을 갖고 오셔야 되는데 이때 사용하시는 게 EOmonth 등호는 해서 결과 한번 보시고 작업하시면 되겠습니다. End of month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스타트 이 날짜에서 한 달 지난 시점의 마지막 날을 찾아준다라는 거죠. 한 달 지난 시점. 그러면 영 하게 되면 자기 달의 마지막 날. 그 다음에 한 달 지난 시점 아니면 이전 달의 마이너스 이 마지막 날. 해서 지금은 한 달 지난 시점 확인하시면 이것도 이렇게 나타나신다. 어떻게? 표시 형식에서 간단 날짜로 바꾸어서 보여줘야 한다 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업무적으로, 왜냐하면 특히 EDATE보다는 EOmonth를 많이 활용하십니다. 왜냐하면 EDATE는 사실은 날수만 달수만 변경하면 되기 때문에 크게 뭐 계산도 가능하고 충분히 가능한데 아시겠지만 우리 마지막 날짜는 삼십 일도 있고 삼십일 일도 있고 이십구 일, 이십팔 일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걸 다 확인할 수 없어서 자연스럽게 갖고 오는 함수인 EOmonth 함수를 가지고 작업을 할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일 번호, 요일 번호는 그거는 하셔서 weekday라는 함수입니다. 데이라는 함수입니다. 자, 함수 마법사 들어가셔서 자, 날짜 하나는 우리 날짜 많으니 씨이 오늘 날짜를 선택하시겠습니다. 자, 그 다음 리턴 타입. 자, 이 부분 아주 중요합니다. 자, 리턴 타입은 결과값의 유형을 결정하는 수다. 일요일은 일, 토요일을 칠로 하고 싶으면 일을 적고 월요일이 일, 일요일이 칠을 하고 싶으면 이를 적어라. 월요일이 영, 일요일이 육 하려고 하면 삼을 적어라. 해서 리턴 타입에는 수가 일, 이 또는 삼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시험 치실 때는 뭐 이 번 유형으로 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주든 아니면 일요일이 일, 토요일이 칠인 유형을 하세요. 혹은 월요일이 일, 일요일이 칠인 유형을 하세요. 해서 유형을 선정을 해줍니다. 그렇지만 우리 업무는 내가 선택을 해야 하는데 보통 업무는 이 번 유형을 많이 활용을 하십니다. 왜 이 번 유형을 많이 활용을 하시냐면 이 번 유형을 활용을 하시면 월요일이 일, 일요일이 칠 해서 월, 화, 수, 목, 금, 토, 일 해서 어, 우리가 관리하는 주중과 주말을 구별할 수 있는 형태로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이 번 유형을 많이 활용하신다. 이 해서 확인하시면 이 오늘은 화요일이 되겠습니다. 화요일. 그래서 우리가 weekday를 하면 착각하시는 게 화요일, 월요일 이렇게 출력되는 걸로 착각하시는데 weekday의 결과는 요일의 번호가 출력이 되어집니다. 번호도 내가 선택한 유형대로 내가 이 번 유형을 선택하면 월요일이 일, 일요일이 칠인 형태로 요일 번호가 구해진다 해서 구해진 요일 번호를 그냥 활용하시는 게 아니라 또 다른 함수에 대입을 해서 뭐 월요일이든 일요일이든 이렇게 뽑아져 나오는 형태대로 사용하시는 게 weekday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weekday라는 함수는 시험에 자주 출제되어지지만 혼자 쓰이기보다는 다른 함수들, 뭐 choose나 if 함수와 같이 엮어서 쓰이는 중첩 함수로 쓰이는 경우가 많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workday 뭐 한번 적어보시만 하시겠습니다. 자, 우리가 workday는 우리가 유월 일 일 날 일을 시작해서 일을 어, 십오 일 동안 해야 하는데 중간에 휴일 목록이 왼쪽에 십사, 십오 행에 적혀있다. 이걸 빼고 십오 일이 지난 날짜는 며칠인지 구해보시겠습니다. Work 이론 때문에 해드리는 겁니다. 시험에는 뭐 그렇게 많이 출제되고 있진 않지만 스타트 이월 일 일부터 내가 십오 일을 근무해야 하는데 홀리데이 국경일은 여기 있다. 근데 국경일 외에 토요일하고 평, 토요일, 일요일은 무조건 제외시킵니다.
제외시키고 그 외에 또 휴일 목록을 제외시킨다라는 겁니다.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확인 하시면 이렇게 요것도 날짜 형태로 변환시키셔야 되겠다. 하면 십오 일 근무를 하려고 하면 이월 이십사일까지다. 마지막 날이. 그래서 뽑아져 나오는 게 workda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 함수 한번 해보시겠습니다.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우리가 아는 기본 함수예요. sum, average, count, max, min 함수를 가지고 앞에 d를 붙인 함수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렇게 데이터베이스 형태대로 나와 있는 목록에서 조건이 주어진다. 지역이 경기, 지역이 경기라는 조건이 주어졌을 때 여기에 해당되는 것만 상반기의 총합, 하반기의 평균, 대리점, 경기 지역의 대리점 수, 그 다음에 최대 판매량, 최소 판매량을 구하고 싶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건이 이렇게 주어지고 형태가 데이터베이스 형태일 때 가능한 함수가 D 데이터베이스 함수다. 자, 이제 총합입니다. 합이면 sum, 데이터베이스 함수니까 dsum입니다. 등호는 하셔서 dsum 함수 더블 클릭 하시고 수식 입력줄 에프엑스 함수 삽입 들어가시겠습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형식은 똑같다. 첫 번째는 무조건 데이터베이스 전체다. 데이터베이스 작업하실 때는 항상 항목명이 포함되어져야 되겠습니다. 블럭을 전체 블럭을 씌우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경기지역의 상반기 총합. 그러면 나는 총합을 무슨 필드를 가지고 구한다? 상반기 하니까 필드명, 항목명을 클릭해 주십니다. 하반기면 하반기, 상반기면 상반기 클릭해 주셔도 되고 아니면 숫자 일, 이, 삼, 사, 오 적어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우리는 필드명을 클릭하시겠습니다. 자, 세 번째 criteria 해서 조건입니다. 조건. 조건은 H와 에이치 사와 오에 적어놨습니다. 뒤집어서 얘기하면 우리 데이터베이스 함수는 반드시 조건을 적어줘야 합니다. 조건을 적어줘야 하고 조건을 적는 범위를 제시해 줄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제시 안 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필드명과 항, 어, 조건이 딱 붙어 있는 경우에는 어, 제시를 안 해줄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조건 범위가 여기가 씨 사에서 오가 되어집니다. 그렇지만 보통의 시험 문제에는 따로 조건을 적는 영역이 나타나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dsum 함수나 average 함수 들어오기 전에 조건을 먼저 작성하고 들어와야 됩니다. 이거 어디서 본 기억 나시죠? 어떨 때 보셨나요? 그죠? 우리 고급 필터 할 때 보셨어요. 그것처럼 조건을 적어 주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해서 조건 부분을 항목명까지 포함시켜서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
나왔다. 자, 같은 개념의 하반기의 평균을 구해보겠습니다. 평균이니까 average. 그래서 daverage 함수 넣어보시겠습니다. 더블 클릭 함수 삽입 들어가시겠습니다. 함수 형태 똑같습니다. 처음은 전체 데이터베이스, 두 번째는 어떤 거의 평균 하반기, 하반기 필드명 클릭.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조건 지역이 경기 지역 확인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경기 지역의 대리점수 수니까 count, D count 하시는데 여기서 카운트일까요? count A일까요? 그죠? 그러면 경기 지역의 대리점수기 때문에 사실은 대리점이라는 부분을 체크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아니면 지역을 선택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지역에 들어있는 데이, 데이터 형태를 보시면 이 아이는 문자, 대리점도 문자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 앞에서 count, count A에 대한 설명 드렸습니다. 카운트는 뭐다? 숫자. count A는 숫자 문자 세워준다 해서 우리가 지역이나 대리점을 개수를 세워야 하기 때문에 사실은 dcount가 아니라 dcount A 함수를 선택해서 푸셔야 한다. 더블 클릭 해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셔서 데이터베이스 전체 조건은 지역 하겠습니다. 가셔서 경, 지역이 경기 해서 확인해 주시면 여섯 개다. 그 다음 최대는 max, dmax 해서 함수 마법사 들어가셔서 똑같다. 전체 데이터베이스에서 뭐의 최, 총, 어, 뭐, 최대가 뭐, 총 판매량, 총 판매량, 항목명 클릭, 그 다음에 조건은 지역이 경기 해서 확인. 같은 개념으로 dmin. 내용이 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는 홀로 쓰이기보다는 뭐 라운드 함수라든지 다른 함수들과 같이 쓰이고, 요즘은 여러 개 중첩되어져서, 그러니까 어, max에서 min을 빼, 차를 구해 최대에서 최소를 빼라는 식의 어떤 두 개를 중첩해서 쓰는 문제, 이런 식으로 조금 난이도가 다르게, 난이도가 조금 올라와서 시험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해서 드래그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수 자체는 쉽지만 만약에 이게 여러 개 중첩되어져서 조금 까다로워 보일 때도 있을 겁니다. 그럴 때는 일단 한 개씩 해결해 나가신다 생각하고 데이터베이스를 함수 쓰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날짜 함수와 데이터베이스 함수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